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Ha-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천 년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마지막 날이었고 다음 날이면 열네 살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평소 발육이 남달랐기 때문인지 저는 사춘기가 일찍 와서 그 무렵 하루가 멀다 하고 어머니와 다퉜습니다. 그날도 뭐가 문제였는지 어머니와 싸우게 되었고 어머니도 화가 나서 왜 그럴 거면 당장 집에서 나가 라고 소리를 빽 지르셨습니다. 평소였다면 잘못했다고 빌고 몇 대 맞고 끝났을 텐데 그날따라 저도 정신이 나갔던 건지 돈 한 푼 없이 얇은 옷 하나 걸치고 집에서 뛰어나왔습니다. 나름 막상 가출은 했으나 갈 곳이 없어서 돈도 한 푼 없고 그렇다고 친구네 집에서 얻어 잘 수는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어릴 적 몽유병 증세가 있어서 잠자리에 굉장히 민감했어요. 그러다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자영업을 하셨는데 어릴 때부터 심심하면 아버지 따라다니며 일도 도와드리고 그랬거든요. 생각해보니 아버지가 자주 가서 일하시던 병원 화장실이 딱 맞더라고요. 시골이라 병원 화장실이 작았습니다. 변기가 있는 칸도 네 개뿐이었고 그 옆엔 상자만 쌓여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거기다 외진 곳에 위치한 병원이라 사람도 거의 안 다니고 상자 쌓여있는 곳에서 시간을 때우기로 했습니다. 나중에 집에 가서 무릎 꿇고 빌면 되겠지 하는 막연한 생각으로요. 밤 십 시까지 터미널에서 티비를 보다가 터미널이 문을 닫자 십 시 반쯤 병원 화장실로 들어갔습니다. 시골이라 밤엔 환자도 없어서 거의 불을 끄고 대기실에 간호사만 있더라고요. 그 무렵 이미 키가 백칠십을 넘었기 때문에 초등학생이라고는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던 것 같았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가 앉을 자리를 만들고 혹시 자다가 누가 노크하면 어쩌나 싶어 다른 변기칸을 살짝 열어두고 들어왔습니다. 잠을 자려는데 새삼 그러고 있는 제 모습이 처량해서 눈물이 났습니다. 서러워서 엉엉 울다가 콧물 닦고 자고 추워서 다시 깨고 반복했습니다. 그렇게 새벽 삼 시가 넘어갔습니다. 잠을 자다 추워서 또 깼는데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조용한 새벽에 복도에서 화장실 쪽으로 향하는 발걸음 소리가 들렸습니다. 터벅 마이너스 터벅 마이너스 터벅 마이너스 터벅 마이너스 터벅 마이너스.
괜스레 소름이 돋았곤 추워서 그런가 싶었지만 생각해보니 이 시간이 되도록 화장실에 왔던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당연히 옆 변기칸들은 모두 비어 있었고 가장 안쪽 상자가 쌓인 칸에 제가 숨어 있었거든요. 슬쩍 상자 위로 올라가 다른 칸들을 보니 아까 들어오면서 제가 살짝 열어둔 대로 문이 전부 열려 있었습니다. 곧이어 발소리가 화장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똑똑똑 마이너스. 첫 번째 변기칸을 두드리더라고요. 속으로 어? 문이 열려 있는데 노크를 왜 하는 거지? 똑똑똑 마이너스. 두 번째 변기칸을 두드립니다. 똑똑똑 마이너스. 세 번째 변기칸을 두드립니다. 갑자기 털이 쭈뼛 서는 느낌과 함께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옆 칸 앞에서 터벅 마이너스 터벅 마이너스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좌변기 밑 틈으로 발이 보일 거라는 생각에 침 한번 삼키고 시선을 돌려봤는데 거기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사람이면 당연히 발이 보여야 하는데 소리는 들리는데 발이 안 보이더라고요. 똑똑똑 마이너스. 네 번째 변기칸을 두드렸습니다. 저는 무서워서 추운지도 모르고 상자 위로 올라갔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면 사람 머리가 보일 거라 생각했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너무 놀라 소리도 못 지르고 집으로 달려와 어머니께 울고불고 빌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의문입니다. 무엇이었을까요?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중학교 때였습니다. 당시 시험 기간이었던 학교, 고등학교와 달리 중학교는 야간 자율학습이라는 개념이 없는 거 아시죠? 수업이 끝난 뒤 저랑 친구 두 명 같이 학교에 남아서 늦은 시간 시험 공부를 했습니다. 공부를 한참 하다가 제법 어두워져서 제가 먼저 이제 우리 가자. 능은 가자. 하며 집을 가기 위해 짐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친구가 나 화장실 좀 잠시 다녀올게. 그래서 친구 한 명과 저는 짐을 꾸리는데 짐을 다 꾸렸으니 교실 정리를 다 하고 이제 저도 화장실을 가려는데 먼저 갔던 친구는 화장실을 나와 교실로 돌아갔습니다. 근데 갑자기 친구들을 놀리고 싶어진 저는 앞문이 잠겨 있어서 앞문으로 친구들을 놀래켜기 위해 앞문으로 해서 뒷문으로 가려는데 갑자기 앞문이 덜컹덜컹덜컹 마이너스 덜컹덜컹 마이너스 덜컹덜컹덜컹 마이너스 하길래 친구들이 눈치채고 먼저 놀래키는 줄 알고 뒷문으로 가서 제가 야, 뭐야, 내가 놀래키려고 했는데 어떻게 알았어? 라고 하니 친구들이 멋쩍게 웃으며 아 그래? 일단 나가자 라고 하며 가방을 챙겨서 나오는데 친구들의 발걸음이 유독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쫓아갔는데 너무 빨랐던 저는 왜 그러나 싶어서 야, 누가 쫓아오냐? 좀 천천히 가자.
라고 하니 친구 중 하나가 울면서 야, 사실 우리 너 오는 거 봤거든? 너 앞문에 있길래 우리가 역으로 너 놀래켜 주려고 했는데 네가 갑자기 앞문을 막 흔드는 거야. 그래서 시시하다면서 다시 짐 챙긴 거야. 그 문 우리가 흔든 거 아니야? 우린 네가 흔든지 알았다고. 라고 말하더라고요. 아직도 의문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 기숙사 생활을 했어요. 다행히 집이 멀었던 저에게 기숙사 합격으로 다행이었죠. 또 마침 친한 친구가 같은 기숙사의 바로 옆 옆방이어서 짐을 다 풀고 만나기로 하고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원래 이 인실은 침대가 따로따로 있다고 생각했는데 침대가 이 층 침대로 하나가 있더라고요. 딱히 자리를 배정한 것 같지는 않아선 아래층 침대를 쓰려고 보니 룸메이트가 될 사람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불을 뒤집어 쓴 채로 웅크리고 누워있더라고요. 룸메이트니 친하게 지내야 하니 인사 정도 해야 하나 싶어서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같이 방 쓰게 됐어요. 혹시 주무시는 거 아니면 인사라도 하고 싶은데. 네. 그렇게 질문을 해도 룸메이트는 계속 네만 대답하더라고요. 답답했지만 일단 화를 낼 수는 없어서 왜 피곤하세요? 라고 물어도 네. 라고만 대답하고 일 층 쓰실 거죠? 라고 물어봐도 네. 라고만 대답하더라고요. 피곤해서 그렇겠지라고 생각하고 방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친구에게 야, 내 방에 있는 룸메이트 진짜 이상한 것 같아. 아까 말이야. 그렇게 있었던 일들을 친구한테 다 하고 나니 벌써 저녁이 되어서 잘 준비를 하기 위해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방엔 불도 켜지 않은 채로 그 자세 그대로 누워있는 룸메이트가 보이더라고요. 어디 아픈 건 아닌지 이불을 걷어서 이야기를 하고 싶었지만 뭔가 모르게 꺼림칙한 기분에 조용히 씻고 이 층으로 올라가서 누웠습니다. 그리고 일 시간 정도 잠들었던 것 같아요. 이상하게 온몸이 물에 젖은 것처럼 발끝까지 축축해진 것 같아서 눈을 떴는데 너무 더워서 땀에 이불이며 침대도 물에 흠뻑 젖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무거워진 몸을 일으켜 내려왔더니 아직도 룸메이트는 그 상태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이 날씨에 이불을 저렇게 덮어쓰고 정말 너무너무 더워 보여서 이불을 좀 걷어줘야겠다는 생각에 이불 속 안에 팔을 집어넣었습니다. 이불 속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너무 당황스러워 팔을 휘저었지만 꼭 물 안에 팔을 휘젓는 기분만 들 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너무 놀라서 일단 방을 뛰쳐나왔고 친구 방으로 달려가 일단 친구와 함께 잠을 청했습니다.
다음날 관리실로 가서 확인했지만 제 방엔 저뿐이었고 룸메이트는 없었습니다. 요청하여 방을 바꿨는데 그 이후 그 방으로 오는 사람마다 방을 바꿔달라 요청해서 결국 창고로 쓰고 있어요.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때는 대략 일 년 전입니다. 공익근무요원으로 일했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철거 예정인 강남의 한 초등학교의 밤 순찰을 돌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건물이 철거되게 되면 노숙자들이나 밤새 노는 학생들이 있어서 순찰이 필수였다고 합니다. 밤이 되어 순찰을 돌기 위해 학교를 올려다보니 화장실이 있는 쪽 창문에 아이가 서 있더래요. 밤 십이 시가 다 되어가는 폐교에 아이가 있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일단 이상한 건 둘째치고 일단 가봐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그 화장실 쪽으로 가려는데 문득 생각이 나더랍니다. 아이의 얼굴이 보일 수 있는 높이가 아닌 창문이라는 것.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저희 고모는 아파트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위치 자체가 시골 쪽이었고 무리하게 아파트를 올려서 그런진 모르겠지만 입주민이 거의 없는 아파트였어요. 근데 입주날부터 새벽만 되면 쿵쿵쿵 마이너스 쿵쿵쿵 마이너스 쿵쿵쿵 마이너스 하면서 사람이 돌아다니는 소리가 잠을 깨울 만큼 크게 나더랍니다. 처음에는 윗집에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짐 정리를 하나 싶었지만 날이 가면 갈수록 심해지는 소리에 윗집으로 찾아갔지만 아무도 없는 것 같더래요. 그래서 경비 아저씨한테 갔더니 경비 아저씨도 그곳은 빈집이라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일단 윗집에 혹시나 고양이나 떠돌이 개가 들어온 것 같다고 경비 아저씨한테 말했대요. 그래서 경비 아저씨와 함께 위층으로 올라가 수색했지만 정말 아무것도 없는 텅 빈 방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계속 새벽마다 윗집에서는 사람 뛰어다니는 소리가 나니 점점 무서워졌다고 해요. 그래서 유명하다는 무당을 불렀더니 무당이 딱 집에 오자마자 이사가 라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고모는 이사 온 지 얼마 됐다고 또 이사가라 하냐고 반문했지만 무당이 한 말을 듣고 얼른 이사갔습니다. 귀신이 돌아다니는 소리야. 근데 문제는 위층에서 돌아다니는 게 아니야. 댁 천장에 거꾸로 매달려서 돌아다니는 중이야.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작년 이맘때쯤인 것 같아. 그날은 이상하게 아침부터 잠이 왔어. 결국 그날 저녁엔 잠이 너무 와서 거실에서 티비를 보다가 잠이 들고 말았어. 그리고 꿈을 꾸게 됐어. 꿈속엔 내가 학교 가는 길 골목길이었어. 길 따라서 쭉 가다 보면 꺾어지는 골목이 하나 있는데 그쪽에 다다르자 왠지 모르게 무서워졌어. 소름이 돋았다고나 할까? 바로 그 오른쪽 입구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나를 두려움에 떨게 하고 동시에 호기심을 자극했어. 무엇이 있기에 저 골목에서 이렇게 싸한 느낌이 들까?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맴돌았어. 나는 그대 처음으로 인간의 호기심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게 되었지. 나는 그 오른쪽 골목길로 들어갔고 빛이 하나도 없는 길고 긴 그곳을 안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내 이마에선 식은땀이 흘러내리기 시작했어. 실제로도 오른쪽 골목길은 빈집이 꽤 많았어. 근처에 대도시가 많이 생기면서 우리 집 쪽엔 인구가 많이 줄었거든. 대낮에도 오른쪽 골목길로 들어가면서 뭔가 싸한 느낌이 조금씩 드는데 빛도 하나 없는 어둠에 둘러싸인 이 골목길을 걸었을 땐 얼마나 무서웠겠어? 어쨌든 꿈속에서의 나는 오른쪽 골목길을 걸어 들어갔고 계속 걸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눈이 어둠에 적응이 되어갔어. 계속 걷다가 조금 멀리서 어떤 물체가 보이는 거야. 꿈속에 나는 그 뭔지 모르는 물체를 보기 위해 걸어갔어. 가지 말아야 했어. 아닌가? 가야 했는가? 그 물체가 무엇인지 확인했을 때 나는 몸이 얼어붙었어. 그 물체는 단발머리 여자였어. 나에게 옆모습만 보여주던 그 여잔 날 기다렸다는 듯이 고개를 부자연스럽게 꺾어서는 날 바라보았어. 초점이 없는 눈동자는 나를 더 겁먹게 만들었고 그 단발의 여자는 나를 바라보며 무언가를 가리키고 있었어. 그 손가락을 따라가자 파란색 천이 보였고 파란색 천은 무언가를 덮고 있는 듯 했지. 여잔 그걸 가리키고는 내 눈앞에서 사라졌고 여자가 사라진 뒤에야 잠에서 깰 수 있었어. 등은 땀범벅이 되었고 거실에서 자고 있었는데 시간은 새벽 오 시였어. 아빠가 옆에서 맥주를 마시면서 영화를 보고 계시더라고. 잠에서 깬 나를 보더니 넌 무슨 꿈을 꾸길래 그렇게 막 신음소리를 내면서 땀을 흘려? 악몽 꿨냐? 아빠, 나랑 어디 좀 가자. 아빤 어리둥절하셨고 나는 아빠의 손을 붙잡고 밖으로 향했어. 아빤 계속 무슨 일이냐 물었지만 나는 일단 따라와 보라며 꿈속에서 봤던 그곳으로 향했지. 뭔가가 나를 이끌듯이 그 여자가 있었던 골목길로 가야만 할 것 같았으니까. 한겨울인데도 반바지에 가디건 하나 걸치고 그리고 밖으로 나왔을 땐 추위가 내 몸을 떨게 했지만 그것을 신경 쓸 정신이 없었고 아빠와 함께 꿈속에서 봤던 그곳으로 향했고 오른쪽 골목길로 들어가 파란 천이 보일 때까지 계속 걸어갔어. 그렇게 계속 걸어가 파란 천이 보이자마자 비릿한 냄새가 나와 아빠의 코를 찔렀고 나는 용기를 내서 그 파란 천을 걷어냈어. 걷어내자마자 나는 아빠와 함께 경악을 금치 못했어. 그 천 너머엔 단발머리의 여자가 처참히 죽어 있었으니까. 나는 얼른 경찰로 신고를 했어. 시간과 날짜를 정확히 기억해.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화요일 새벽 오 시 십칠 분.
경찰에 신고하자 오 분 정도 후 경찰이 왔고 그날은 혹시 몰라 아빠는 휴가를 내고 난 학교를 쉬었어. 같은 날 오후 세 시 경찰이 전화가 왔고 경찰은 아빠와 나한테 똑같은 질문을 했어. 어떻게 알았습니까? 발걸음이 닿지 않는 곳인데 꿈에서 봤다고 하면 안 믿을 거라 생각해서 아빠와 난 담력 시험하러 갔다가 발견했다고 해서 경찰은 나와 아빠를 의심하는 것 같았지만 증거나 단서가 없어 경찰의 의심에서 벗어났고 얼마 안가 범인이 잡혔어. 여자의 옷에 묻어있던 지문이 범인을 잡게 해주었고 남잔 여자의 애인이었어. 여자가 이별을 고하자 여자를 죽였다고 하더라. 그 후 여자가 한 번 더 나왔지. 고맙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경찰서에선 나와 아빠가 여자의 시신을 발견한 시간이 죽은 지 얼마 안 돼 발견했다고 하더라. 일곱 번째 이야기입니다. 예전 내가 살던 지역엔 특이한 장례 풍습이 있었다. 누군가가 죽어 화장을 하게 되면 관에 인형을 하나 넣어서 함께 태우는 풍습이 있었다. 인형은 고인의 소지품이어도 되고 새 것이어도 되고 하나를 꼭 같이 관에 넣어 화장을 했다. 십오 년 전 내가 어렸을 때 그 지역에 계시던 친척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게 되었다. 할아버지는 부인과 사별하고 자식도 없으셔서 당연히 집엔 인형 같은 건 없었다. 할아버지 관에 넣을 인형은 우리 가족이 고향에 가며 가지고 가기로 했다. 갑자기 내려가게 되어서 급하게 샀던 인형은 바비 인형이었다. 할아버지께 안 어울리는 인형이었지만 그때 당시 남자아이인 내가 봐도 인형은 참 예뻤다. 장례식이 끝나고 할아버지 댁에 다들 모여서 밥을 먹고 있었다. 그리고 어린 아이들은 작은 방에서 모여서 장난감을 갖고 놀고 있었다. 아이들이 너무 재밌게 놀길래 뭐하고 놀길래 저리 즐겁나 싶어 거실에서 아이들 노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다. 바비 인형을 가지고 놀고 있었다. 할아버지 관에 넣어드렸던 그 바비 인형. 오야, 이거 어디서 났어? 할아버지 인형인데 갖고 놀면 안 되는 거야. 그랬더니 사촌 동생이 할아버지한테 내 인형 줬으니까 괜찮아 라고 하더라고요. 관이 오픈되어 있었고 아이가 인형이 마음에 들었는지 어른들 몰래 자기 인형과 바꾼 것 같았다. 그런데 내가 인형을 달라고 해도 원래 그런 아이가 아닌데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보이며 거부를 했다. 바꿨어? 인형 바꿨다고. 아이는 넋나간 표정으로 바비 인형을 끌어안은 채 인형을 바꿨다는 말만 반복했다. 나는 왠지 무서워서 어른들 방으로 가버렸다. 그리고 어른들이 다 밖으로 나가버리셔서 인형에 대해 말하는 걸 잊어버렸다.
그리고 그 일은 까맣게 잊어버린 채 몇 년이 흘렀다. 그리고 어느 날 우연히 그 일이 생각나서 아버지한테 말씀드렸더니 아버지 얼굴이 새파랗게 질리며 엄청 놀라시는 것이었다. 왜? 그 이야기를 이제 하는 거야? 그 아이는 장례식이 끝난 뒤 정신이 이상해지더니 실종되었다는 것이었다. 나는 아저비 말씀을 믿기 힘들었다. 장례식이 끝나고 아이는 말이 없어지더니 계속 멍하게 있고 상태가 너무 심해져 정신병원을 고려했을 때쯤 아이가 집을 나가더니 결국 실종되었다고 한다. 아버지는 그 인형 때문에 아이가 이상해졌다고 믿고 계신다. 실제로 그 풍습에서 인형의 존재는 죽은 사람의 영혼인데 아버지 말씀에 의하면 아이는 자신의 영혼을 관안해 넣고 친척 할아버지의 영혼을 꺼낸 거라고 하셨다. 그리고 생각이 났다. 장례식 때 누군가에게 영혼이 빼앗긴 것처럼 중얼거리던 아이의 모습이. 여덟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때의 기억은 단편적인 몇 장이 남아있었다. 너무 어렸을 때라서 그랬던 것 같다. 그날은 굉장히 날씨가 좋았고 엄마의 손을 잡은 내 손, 엄마의 콧노래 소리와 긴 계단. 다음 순간 공중에 붕 떠있는 엄마의 얼굴. 그리고 계단 아래 쓰러진 엄마. 내가 기억하는 것은 그것이 전부였다. 엄마는 임신 중이었고 당연히 뱃속의 아이는 유산이 되었다. 그리고 엄마는 몇 년 동안이나 의식을 잃었고 엄마가 계단에서 떨어질 때 그 근처에서 놀던 여자아이가 있었다. 같은 동네에 사는 여섯 살 여자아이였다. 그 아이는 놀다가 우연히 나를 봤고 내가 엄마를 밀었다고 증언했다. 그 후 나에게 사람들이 계속 정말 엄마를 밀었니? 라고 물었고 내가 기억하는 것은 엄마의 손을 잡고 걸은 것과 공중에 떠오른 엄마의 얼굴뿐이었다. 하지만 심각한 어조로 몇 번이나 질문을 들으니 내가 엄마를 밀었다는 확신이 들었다. 의식이 없던 엄마는 세 개월 정도가 지나서 눈을 뜨긴 했지만 의식이 돌아오진 않았다. 소리가 나는 쪽을 쳐다보는 등 반응은 있었지만 여전히 말도 못하고 사람도 알아보지 못했다. 나는 사이코패스 같은 취급을 받으며 특수한 아이를 지도하는 시설로 보내지면서 엄마를 만날 수 없게 되었다. 내가 의식이 없는 엄마에게 또 해를 가하거나 엄마가 나를 보고 쇼크를 받을 것을 염려한 것 같았다. 하지만 편지를 쓰는 것은 허락받았고 나는 종이에 크레용으로 엄마에게 편지를 썼다. 엄마 미안해요. 밀어서 미안해요. 나는 편지에 온통 미안하다는 말을 썼다. 그리고 삼 년 뒤 나를 일반 초등학교에 입학시킬지 어른들이 고민하고 있을 때였다. 그때 엄마가 나를 찾아왔다. 엄마가 삼 년 만에 의식을 찾은 것이다. 그토록 보고 싶었던 엄마였지만 나는 엄마를 보기가 너무 무서웠다. 엄마는 나를 보더니 휠체어에 탄 채로 굳어있는 내게 천천히 다가왔다. 다행이다. 내가 무사해서 다행이야.
엄마는 어린아이처럼 울면서 몇 번이나 중얼거렸다. 나를 끌어안고 한참을 울던 엄마가 내 귀에 속삭였다. 내 잘못이 아니야. 넌 엄마를 밀지 않았어. 내가 엄마에게 자세한 이야기를 들은 건 내가 많이 컸을 때였다. 아마 어린 내가 충격받을까봐 엄마는 한동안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 엄마는 누군가 미는 듯한 느낌을 받고 뒤돌아보니 한 여자아이를 보았고 엄마는 순간적 판단으로 나를 보호하기 위해 내 손을 뿌리치고 아래로 추락했다. 엄마가 손을 놓지 않았다면 나와 함께 떨어졌을지도 모르겠다. 엄마는 의식을 되찾게 된 후 그 여자아이와 이야기를 할 기회가 생겼다. 왜? 나를 밀었던 거야? 라고 묻자 여자아이는 웃으며 아줌마를 떨어뜨리면 뱃속에서 뭐가 나오는지 보려고요. 라고 대답했고 알고 보니 여자아이는 햄스터 같은 작은 동물을 죽이는 문제 행동들을 반복해왔던 아이였다. 아홉 번째 이야기입니다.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유품 정리를 하던 엄마가 인형을 발견했다. 천으로 꿰매서 만든 여자아이 인형이었다. 엄마는 친척들에게 허락을 받고 인형을 집으로 가져오셔서 인형은 내가 가지게 되었다. 여동생과 나는 엄마가 가지고 있는 좋은 천으로 인형 옷을 깨끗하게 수선했다. 머리에는 화사하게 꽃도 붙여주고 엄마의 나초 화분 옆에 장식해두었다. 다음 날 동생이 꿈에 인형이 나와서 옷을 만들어줘서 고맙다고 인사했어. 라고 해서 우리는 모두 흐뭇했다. 며칠 뒤 엄마의 지인인 한 모녀가 집에 놀러왔다. 그런데 딸이 할머니의 인형을 보더니 갖고 싶다고 떼를 쓰기 시작했다. 엄마 저 인형, 응? 인형 줘. 애미안하구나. 이건 아줌마 엄마가 준 거라서 줄 수가 없어. 미안해. 아이는 선반 위에 인형을 집어들어 바닥에 내팽개쳤다. 게다가 옆에 있던 화분까지 바닥에 쏟아버렸다. 아이가 그러는 동안 가만히 있던 아이 엄마는 아이가 그럴 수도 있다는 듯 대수롭지 않게 말하고는 돌아가 버렸다. 엄마는 인형을 다시 정리하고 엎어진 난초 화분을 치웠다. 아이구구 미안해. 다시 깨끗이 해줄게. 며칠 뒤 집 근처에서 큰 교통사고가 일어났다. 그 교통사고로 인형을 내팽개쳤던 그 지인의 딸이 중상을 입었다. 그냥 우연히 운이 안 좋아서 사고를 당했나 보다. 라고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다. 그리고 최근 아이의 엄마가 다시 찾아왔다. 그리고 딸이 완쾌되어 퇴원했다고 한다. 우리 딸 퇴원도 했는데 그때 그 인형 주면 안 돼요? 퇴원 기념 선물로. 엄마는 퇴원 기념이라는 말에 더 이상 거절하기 곤란했고 그 인형은 내 것이기도 했기에 내 의견을 물어보셨다. 드릴 수 없어요. 저 인형은 할머니가 남겨주신 소중한 것이고 다른 사람의 소중한 물건을 함부로 대하시는 분이라 더더욱 드리기 싫네요.
저는 단호하게 아주머니께 거절했습니다. 아주머니는 얼굴이 붉어지더니 아니, 뭐 얼마나 대단한 인형이라고. 애가 좀 갖고 싶다는데 그거 하나 못 줘요. 여자는 마구 화를 내며 자기 딸처럼 인형을 또 마루에 내팽개쳤다. 그리고 며칠 뒤 아이 엄마도 사고를 당해 다리를 다쳤고 생명엔 지장은 없지만 큰 사고였다. 나는 좀 무서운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이건 그냥 천으로 만들어진 아주 평범한 인형일 뿐인데 인형에 할머니의 영혼이라도 깃들어 있는 걸까? 우연일진 모르겠지만 그 후 우리 가족에겐 좋은 일들이 생겼다. 엄마가 인형을 처음 가져왔을 때 옷 만들어준다고 보라색, 검은색 천들을 찾고 있었는데 꿈에 나와 그건 싫어 라고 단호하게 말했다는 꿈도 꿨기 때문이다. 언젠가부터 할머니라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 건 기분 탓일까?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친한 친구가 먼 길을 떠나게 되었다. 음주운전을 하던 사람에게 어이없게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다. 다른 친구들과 함께 조문을 하러 갔다. 죽은 친구네서 조문을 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막차가 끊겼다. 친구의 어머니께서 자고 가라고 하셔서 그날은 녀석의 방에서 자게 되었다. 주인이 없는 방에서 자게 되니 기분이 묘했다. 한참 자고 있는데 이상하게 방 안에 누군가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몸은 가위에 눌린 것 마냥 움직이지 않았고 그저 보이지 않는 공포를 느낄 수밖에 없었다. 점점 무서움이 극도로 달했다. 머릿속으로 제발 그만해. 제발 그만해. 를 외쳤고 누군가 낯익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안 돼. 여긴 내 방인걸.